만나서 반갑습니다. 4학년 여러분들, 오늘 이번 시간에는 1단원, 4학년 1학기 1단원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원 제목은 과학자처럼 탐구해 볼까고요. 오늘 같이 학습해 볼 문제는 과학자처럼 관찰해 볼까요? 입니다. 자, 우리 문제지 페이지 56쪽이네요. 56쪽 한번 보겠습니다. 56쪽에 보시고 한번 1번 문제부터 선생님이랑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탄산음료와 관련된 경험을 쓰세요 라고 했네요. 자, 탄산음료의 뚜껑을 오래 열어 놓았더니 톡 쏘는 맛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탄산음료를 보고 마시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 경험해 봤던 것들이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삼겹살이 되게 좋아해서 삼겹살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삼겹살을 먹을 때요, 탄산음료를 마셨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가 경험했던 것이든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선생님 저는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요. 탄산음료에 이렇게 따라놨더니 뽀글뽀글뽀글 김이 올라온 걸 본 적이 있어요. 요것도 맞는 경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손가락을 넣어봤더니 따끔따끔 해봤어요. 혀를 넣어봤는데 따끔따끔 했어요. 아니 오래 여놨더니 물처럼 맹물처럼 변했어요. 와 같이 자신이 경험하셨던 내용이면 모두 다 맞는 내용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아래 실험 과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네요. 자, 그림을 그려가면서 천천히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투명한 유리컵에 물을 3분의 2 정도 붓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투명한 컵에다가요, 물을 부었대요. 이만큼. 자, 식용소다를 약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떠서, 식용소다를 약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떠서 이렇게 집어넣는데요. 이렇게 넣은 유리막대를 저어줍니다. 자, 식용 구연산이네요. 이번에는 식용 구연산을 넣어서 넣어줍니다. 2의 유리컵에 넣어줍니다. 라고 했네요. 여기서 1은 요 앞에 거 이 보기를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렇게 2번 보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4번입니다. 유리막대로 유리컵 속에 물을 저으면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자, 이거 우리 공부해봤죠? 이렇게 두 개 섞어서 넣으면 어떻게 되더라? 그쵸? 벌써 똑똑한 친구들은 벌써 생각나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는 실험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실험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감각기관을 모두 말한 것을 골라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눈 당연히 뭐 거품 올라오는 거 봐야겠죠. 코 킁킁 냄새 맡아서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고요. 입으로 맛을 변화서 변화가 있는지, 귀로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보글보글 소리가 나잖아요. 그 다음에 피부로 손을 담가보아서 따끔따끔한지 안 한지 다 살펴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넘어갑니다. 자, 관찰 결과가 아닌 것을 모두 구분해 보세요. 자, 관찰 결과는 과학적으로 이렇게 유리컵에 물이 투명하다와 같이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을 동그라미라고 하고, 그게 아니면 X라고 하면 되겠죠. 자, 식용구연산의 알갱이가 반짝반짝하는 것이 마치 보석과 같다. 보석과 같다는 거는 과학적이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반짝인다 라고만 하면 과학적일 수 있는데 마치 뭐뭐과 같다라는 이런 표현은 적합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식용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이다. 이거는 과학적 관찰인가요? 관찰이 아니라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아니에요. 자, 식용소다가 들어있는 물에 식용구연산을 넣었더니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 거품이 발생하다. 이건 어떻게 됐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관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맞는 보기 되겠습니다. 자, 식용구연산을 더 많이 넣으면 거품이 더 많이 생길 것이다. 이건 우리가 관찰한 건가요? 아니죠. 이것은 뭐라 하더라? 다음에 배울 게지만 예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닌 보기 되겠습니다. 어려우셨나요? 아, 어렵지 않았어요. 자, 보겠습니다. 자, 감각기관만으로 관찰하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설명을 보고 빈칸을 쓰세요 라고 했네요. 감각기관만으로 관찰이 어렵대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돋보기, 현미경, 청진기를 관찰하는데 이것을 사용합니다. 관찰합니다. 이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더라? 관찰 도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내용 어려웠나요? 새로 알게 된 내용 정리해 보시고 알고 싶은 내용도 한 번 더 찾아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과학자처럼 측정해 볼까요? 측정을 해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